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fetch user device를 통해서 Vuex로 우리가 만든 device에 해당하는 값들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VS Code로 넘어왔고요. 우리가 유저에 들어가서 이제 액션에 대한 부분에서 fetch device를 가져오는 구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async를 통해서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fetch user라고 해주고 여기서 devices라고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ommit하고 state 두 개를 추가해 주도록 하고 함수 만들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try catch를 만들어 줄 거고 여기서 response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user endpoint 값이 앞쪽에 나올 수 있도록 하고 state에 user에 대한 값으로 불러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et user devices에 우리가 commit을 통해서 넣을 거고요. 이쪽 부분에다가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Set user devices 해서 가지고 와줄 거고요. 여기에는 devices가 들어갈 건데 user에 대한 devices에 해당하는 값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맞춰서 작성해 주도록 하고요. devices에 해당하는 값이 여기 response.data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사용자 정보 조회 이 부분이 device 조회 실패라고 해주도록 하고 throw로 에러 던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프로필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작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부분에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setup을 넣어 주도록 하고 자, 이 부분에서 mount를 할 건데 onMount에 해당하는 부분이 들어갈 거고요. 이 onMount에 해당하는 부분에 함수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예외 처리하기 위해서 try catch에 해당하는 부분 만들어 주도록 할 거고 여기서 catch를 통해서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try catch 만들어 주고 우리가 await을 통해서 fetch를 해줄 건데 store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가지고 올 거죠. 자, 그러면 이 store는 어디서 가지고 온다? Vuex에서 가지고 올 겁니다. 근데 여기서 가지고 오는 것은 실제로 const를 통해서 store라고 만들어 주고 이 store는 use store에 해당하는 내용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키에 해당하는 부분은 지워주도록 하고 store가 여기서 점 찍고 dispatch를 찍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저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들어가고요. 이 부분에 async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sync 맞춰주도록 하고 유저에서 어떤 거냐면 여기에 있는 devices에 해당하는 부분을 가지고 와줄 거고 에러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sole error를 통해서 여기서 device를 가지고 오지 못했습니다.
device 로딩 실패라고만 간단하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화면으로 넘어가서 각각의 device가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우리가 device를 만들었습니다. device에 해당하는 건 어떤 부분이냐? 유저에 대한 store 부분에서 user store의 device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여기서 우리가 device는 프로필 view에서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프로필 view로 넘어가게 되면 유저에 대한 device 값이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값을 통해서 이제 front 부분에서 CSS와 HTML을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코드로 넘어가기 전에 header 부분에서 지금 아이콘이 떠야 되는데 아이콘이 안 뜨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우리가 일단 적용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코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이콘을 넣기 위해서 header 부분으로 넘어왔고요. 여기에 대한 아이콘이 들어갈 부분은 스타일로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이라고 지정해주고 여기에 해당하는 이름을 지어주도록 할 텐데 그의 이름은 프로필 스타일이라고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필 그 다음에 스타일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 윗부분에서 이제 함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적용될 함수를 만들어 줄 건데 여기서 제가 핸들 위쪽 부분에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st를 통해서 프로필에 해당하는 내용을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서 이름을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omputed 속성으로 arrow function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여기 안에서 background에 해당하는 내용이 들어갈 거고, 그래서 background image에 해당하는 부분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store status user, 그 다음에 프로필 이미지인데 프로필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ackground 이렇게 작성을 해 주고요. 이 부분을 바로 이렇게 괄호를 만들어서 내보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에서 우리가 같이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스타일은 이미 다 지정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정해 놓은 URL에 해당하는 이 하나의 아이콘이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프로필에 해당하는 내용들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 페이지로 넘어왔고요. 우리가 여기서 작성을 할 때는 크게 v-if와 else로 나누어서 로딩 상태를 나누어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로 그러면 작성될 태그는 div 태그이고요. 여기서 profile view라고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안에 하나를 더 만들 건데 div로 만들어 주고 v-if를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v-if가 is loading일 때 라고 해주고 여기서 클래스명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loading status, state라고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필 정보를 불러오는 중 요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아랫부분에다가는 실제로 보여야 되는 화면이 나올 수 있도록 해줄 건데 여기서 v else를 통해서 만들어 줄 거고 이 안에 들어갈 것은 실제 div를 통해서 들어가는 프로필, 그 다음에 header에 대한 부분 이 들어가게 될 거고 아랫부분이 쭉 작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is loading부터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Is loading은 여기 ref를 통해서 만들어 줄 거고요. const를 통해서 is loading을 여기서 처음에는 false 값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header 부분부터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Div를 통해서 클래스명을 만들어 줄 거고요. profile info라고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안에 만들어 줄 것은 div 태그를 하나 더 만들고요. 클래스명 프로필 여기선 아바타 라고 지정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미지를 통해서 아바타가 들어갈 건데 당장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주석 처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바타와 같은 공간에 있는 div 태그를 하나 더 만들어 주고요. 여기는 profile details라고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h1으로 해서 만들어 줄 거고 이 부분에 특정 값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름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div 태그를 만들어서 프로필 meta에 해당하는 부분이 될 겁니다. 자, 그 안에다가 span 태그를 하나 만들어서 클래스명을 줄 건데 profile role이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안에는 우리가 넣을 값은 profile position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한 줄로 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고 자, 그 다음엔 info 부분 아랫부분에다가 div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여기서 클래스명 만들어 주고 profile actions라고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 버튼을 하나 만들 거고요. button으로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클래스명을 줄 건데 action button btn으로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여기도 아이콘이 들어갈 거라서 이미지 하나 넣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프로필 수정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고 이미지 값도 나중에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정이라고 만들어 주고요. 자, 이렇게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타일 부분으로 작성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당하는 것은 프로필 view에 해당하는 거고요. 패딩 값부터 주도록 하겠습니다. 패딩 값은 20픽셀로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20픽셀 background color 속성을 주겠습니다. Background color는 var를 통해서 body에 해당하는 컬러 값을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min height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Min height를 통해서 계산을 할 거고, 여기서 100vh에 해당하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var를 통해서 header에 해당하는 값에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성할 것은 header 부분 작성을 할 건데, 우선은 스타일 부분에다가 SCSS로 작성을 할 거기 때문에 SCSS랑 scaffold 같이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view 안에다가 점 찍고 프로필, 그 다음에 여기에 header 부분 작성을 해줄 거고요. 안에 있는 부분은 지금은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다시 만들어 줄게요. 여기서 쭉 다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프로필 부분, 프로필, 그 다음에 header 이렇게 만들어 주고 display는 flex 값으로 주도록 하고요. Display는 flex 값으로 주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는 추가적으로 justify content에 해당하는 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Justify content는 여기서 space between에 해당하는 값으로 주도록 하고요. Space between. 자, 그 다음에 쭉 계속 만들어 줄 건데 여기 지금 이 부분이 좀 빠졌네요. 아랫부분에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space between 밑에다가 align item을 센터 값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Align item은 센터 값. 자, 그 다음에 margin bottom 값을 줄 건데 여기서 30픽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background color 색상을 줄 건데 var를 통해서 아이템에 해당하는 white 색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패딩 값은 25픽셀, border radius, 여기서 border radius는 12픽셀로 주도록 하고요. Box shadow에 해당하는 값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0, 2픽셀, 10픽셀, 그 다음에 RGBA는 0.0.05.
이렇게 주도록 하고요. 나머지 부분 있죠. 나머지 부분은 제가 다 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commit으로 해서 올려놓도록 하고요. 스타일은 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쭉 올려서 mount 부분에 여기서 ref 부분 가지고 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여기까지 작성하고 화면으로 넘어가서 같이 한번 스타일이 적용된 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지금 데이터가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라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프로필 수정과 설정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헤더에 대한 부분이 작성이 됐고 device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와서 Vuex에 저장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